관계 지우기 명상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그 기억에 오래 머무를 때가 있습니다. 이미 끝난 관계임에도 그 마음의 잔상은 여전히 우리를 붙잡곤 합니다. 이 명상은 그 관계에 대한 집착을 놓아주는 연습입니다. 편안히 앉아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어깨와 가슴을 편안히 엽니다. 눈을 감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숨마다 새로운 공기가 들어오고 날숨마다 오래된 감정이 빠져나갑니다. 이제 마음속에 지금 나를 무겁게 하는 사람이나 사건을 떠올려 봅니다. 그 사람의 얼굴, 말투, 혹은 기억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억누르지 말고 그저 바라봅니다. 그때 느껴지는 감각, 가슴의 답답함, 어깨의 무거움, 몸 어딘가에 불편함을 잠시 그대로 느껴봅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선언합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합니다. 나와 누구누구와의 관계는 지난 일이다. 나는 지금 이 모든 관계를 파괴하고 삭제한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나와 누구누구와의 관계는 지난 일이다. 나는 지금 이 모든 관계를 파괴하고 삭제한다.
이제 한 번 더 깊이 선언합니다.
제일 세다.
이번에는 마음을 담아 말해봅니다.
아.
나와 누구누구와의 관계는 지난 일이다. 나는 지금 이 모든 관계를 파괴하고 삭제한다. 문장을 반복할수록 그 상황은 희미해지고 그 관계의 무게가 조금씩 옅어집니다. 이 말은 단절을 뜻하지 않습니다. 지워버린다는 것은 그 관계를 새롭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의 상처, 앙금, 오해를 덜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기 위한 정화의 과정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떠올려 봅니다. 가족, 배우자, 친구, 동료, 혹은 스스로 미워했던 내 자신의 모습도 괜찮습니다. 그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고 그 관계를 새롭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선언합니다. 나와 누구누구와의 관계는 지난 일이다. 나는 지금 이 모든 관계를 파괴하고 삭제한다. 이제 그 관계의 자리에 넓은 공간이 생겨나는 걸 느껴봅니다. 가슴이 조금 가벼워지고 호흡이 부드러워집니다.
저기서, 저기서 오는구나.
빈 자리는 새로운 에너지와 평화가 들어올 공간입니다.
아니, 서라운드. 아, 나는
이제 천천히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나를 느껴봅니다. 오늘 이 명상이 당신 안에 오래된 관계를 비우고 새로운 여백과 평화를 남기길 바랍니다.
세다. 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